테 read you. I read you. Report. Tell him now. r e p 탈수어 풀을 짓는거는 어, 좀위험한데 배럭 그냥 바로 지어야돼요 일단은 풀토요집이적으네요브배럭 스타트를 할까 그냥 단순하게 한 번, 평범한 테란을해볼게요 음, 이트 o o 을 먼저 올려줄거고요 a 다음 가스 아카데미까지 올려주었구요. 아침잘 넣어주고, 이건 뭐야? 불통인가이구멍거건나 <laughs> 리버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. 커맨드가 완성이 됐네요 l 구수가딱 맞게 풀렸고요 스팀업 r k e t 천천히 o 시다 천천히 하나만 더주고 검색도 를 주고, 주고, 댕댕를 주고, 요댕이를 주고, 댕거이를 주고, 댕댕이를 주고, 댕댕이를 주고, 댕를주 쳐 들어가 는거 백업 가져 야죠？선크 <laughs> <laughs> 때를 <선클대를> 시점 에 진입 <laughs> 아, 끝이야싸 우자 배터리 점사는 도중 에 기준 잘깎 아가 면서, 코스는 굳이 갈 필요는 없지 않을까 싶고, 데 그... 갈게요. 이제... <목소리> 리버이지 않을까? <여기로> 스캔 아니네. <목소리> 지금 하면 이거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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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나 이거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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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나 아주 올인 판단이었어요. 뭐야 e cbc is a wonder 2백이 깼으니까 여기서 뭐더 이런 거 가질 건 없어 보여요 자 이렇게 했으니 이제 무난하게 테크 잘 타주고요 i 크 적정 대수가 준비가 되면 그때 한번 들어가보죠 공 a 이랑 방어 u t h 어 n k you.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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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힘든가? 그런 건 아닌 것 같죠? <목소리> 아이고 이제 자원이 동날 정도로다가 너무 열심히 건물를 지었네요 쉬면서 할게요 이제 땡크 <laughs> 모으기 시작 뭐지 거세먼 거슬러, 돌아다니는 것 같은데 전제 같은 건 보이지 않는 것 같고요 본진방어 그냥 안 할게요 가볼까요 검색 투기 달았고, 야 갈만한가? 다크가 있군요. 이렇게 되면은 옆탱으로 조여주면서 해야겠다. 잠시만요. 업체 눈치가 오네요 스캔이 어느정도 있기 때문에 이제 목적어가 있긴 하네요 아직 이 쪽은 뭐 무서울 건 없죠 노읍시다 어이 뭐야? <목소리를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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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템포 왜 이렇게 많아? 저그가 저한테 공격이 왔어요 좀 귀여운 수준이어서 쳐다보지도 않을 거고요 나이스 현실이 끝났다고 하네요 가스를 더 지어줘야겠다 많이 부족한 감이 없지 않겠습니까 일단 비린백업이나 먼저 가주고요아이 가스가 이 이렇게 요베하지 일단 한시비 끝났으니까 자 여기다가 나먼각을주선만들어주고정베거가볼까요 잘 갈겨먹어줄게요. 어, 제대로 양념칠이 돼가지고 나갔죠. 이번엔 불쌍한 적은이만 남았네요. 여기에 회심의 드랍을 할수 있어요. 단단하게 막아주고 음, 많이 안될 것 같죠? 야, 어떻게든 한 찍으면 되겠네요. 그래도 목꽃이 하이브까지 잡아올려 주었어요. 지지요.